사이다 무비툰.
여러분은 2007년에 공개된 실제로 있었던 치안범죄를 모델로 한 일본 영화를 알고 계신가요? 주인공 남성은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구속되어 실형 판결을 받아 징역 6년을 선고받는다 라는 충격적인 내용에 수많은 남성들이 분노했던 일이죠. 나도 그 영화에 영향을 받은 사람 중 한 명이다. 그것은 5년 전 내가 29살 때의 일이다. 아침에 평소와 같이 만원 전철을 타고 출근하고 있었다. 나는 교외의 주택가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시간에 도심으로 향하는 전철에 타면 항상 사람들로 꽉 차 있었다. 이날도 서서 음악을 듣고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며 지루한 출근 시간을 견디고 있었다. 몇 분 후 항상 사람이 많이 내리고 타는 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탔다. 우와, 찌부되겠다. 여기저기서 밀어대서 짓눌려지면서도 나는 필사적으로 오른손으로 손잡이를 잡아 균형을 잡았다. 간신히 다음 역에 도착해 사람들이 조금 내려 평범하게 서 있을 수 있게 되어 한숨 놓고 있던 그 직후. 저기요, 당신 제 엉덩이 만졌죠? 옆을 보니 여자가 이쪽을 노려보면서 이렇게 말해왔다. 나를 향해 그렇게 말한 사람은 무서운 얼굴에 화장이 진한 키가 작고 왜소한 여자였다. 짧은 치마를 입고 있었으며 전체적으로 신체 라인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있었다. 에? 저요? 그래, 당신 치안이야. 이 사람 치안이에요. 라고 여자는 소리쳤다. 주변 사람들이 전부 이쪽을 쳐다보고 있는 것을 느꼈다. 전 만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당신이 내 엉덩이를 만진 게 확실해. 이 치안 자식. 아니요, 저는 왼손으로 핸드폰을 만지고 있었고 오른손으로는 손잡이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당신을 만질 수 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난 봤어. 당신이 수영복 차림의 여자 사진이 나와 있는 이상한 사이트를 보고 있는 걸. 그러니까 그걸 보고 흥분해서 만지려고 한 거지. 아니, 안 봤다니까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그룹의 앨범 자켓 사진입니다. 확실히 나는 아까까지 여성의 수영복 차림을 핸드폰으로 보고 있었다. 하지만 이건 내가 듣고 있는 그룹의 앨범 자켓 사진으로 수상한 사이트 같은 데서 본 게 아니다. 여자는 그걸 수상한 사이트라고 생각해 그런 사이트를 보고 있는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한 것이다. 거짓말 치지 마, 이 치안! 여자의 쨍한 목소리가 전철 안에 울려 퍼지고 주변엔 무슨 일인가 하고 이쪽을 계속 보고 있었다. 그러자 여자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말을 걸기 시작했다. 저기요, 당신은 봤죠? 이 남자가 저를 만지는 모습. 네, 모르는데요. 당신은 봤죠? 바로 제 앞에 있었으니까. 아니요, 못 봤는데요. 남자들은 남자 편 드는 거 정말 최악이야.
당신 말이야. 내가 신고하면 당신 같은 사람은 바로 체포돼서 회사에서 잘릴 거라고. 아니요, 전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체포는 물론 회사에서도 안 잘립니다. 당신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이럴 때 대부분은 여자 쪽이 이긴다고. 뭐 이제 상관없어. 위자료 낸다면 합의해 줄게. 체포나 실직되고 싶지 않으면 그렇게 해. 500만 원에 봐줄게. 라며 여자는 이겼다는 얼굴로 나를 보며 씩 웃었습니다. 500만 원? 그보다 무죄인데 내가 왜 위자료를 내야 하는 거죠? 당신 말이야. 이대로라면 가족으로부터의 신뢰도 전부 잃게 된다고. 위자료만 내면 경찰에 신고하지 않겠다고 말하잖아. 정말 말귀를 못 알아듣네. 그런 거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번 일은 치한 원죄로 대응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하, 뭐 그렇게 잘난 듯이 말하는 거야? 다음 역에서 내립시다. 위자료를 내지 않겠다면 경찰에 신고하겠어. 그러면 당신 인생은 끝이라고. 좋아요, 갑시다. 거기서 DNA 감정과 섬유 감정을 받으면 저는 100% 무죄라는 사실이 밝혀질 테니 그렇게 되면 당신 인생이 끝이겠네요. 하, 뭐라는 거야? 돈만 내면 조용히 끝내준다잖아. 전철 안은 여전히 조용했고 사람들은 우리 대화를 귀 기울여 듣고 있었다. 저기, 자세하게 모르시는 것 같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의 과학기술로는 옷에 묻은 피지나 땀에 포함되어 있는 DNA를 조사함으로써 성추행한 범인이 피해자에게 닿았는지 만졌는지 혹은 주물렀는지까지 알아낼 수 있다고요. 게다가 섬유 감정에는 제 손이나 손가락에서 당신 옷에 섬유가 붙어있는지 아닌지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조금 어려운 얘기를 꺼내자 여자의 눈빛이 바뀌었다. 계속해서 나는 바로 양손을 들어 큰 목소리로 여자에게 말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아무것도 만지지 않을 테니 이대로 역무실에 가서 DNA 검사를 받는 것으로 하죠. 잠깐만 기다려봐. 이 전철에 타고 계시는 모두가 증인이 되어주실 겁니다. 저는 지금부터 아무것도 안 만질 테니 빨리 경찰서에 가서 감식을 받아 끝을 봅시다. 그 여자는 분하다는 얼굴로 나를 노려봤다. 당신 대체 뭐야? 저요? 저는 변호사인데요. 그렇게 말하며 나는 엄지와 검지로 옷깃을 잡아 빼 변호사 배지를 그 여자에게 보여주었다. 변호사? 전철 안 사람들의 오오 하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거짓말이지? 당신같이 치한 원죄를 노리고 합의금을 요구하는 등의 사기를 치는 사람이 최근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안건을 저도 다룬 적이 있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야, 이번에 제 자신이 피해자가 되다니 정말 놀랐습니다. 자, 당신은 이제 도망갈 수 없습니다. 다음 역에서 같이 내리자고 했었죠? 합의금 사기죄로 경찰에 넘기겠습니다. 사기죄는 미수라고 해도 중죄이기 때문에 각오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런 말도 안 돼. 당시 나는 아직 어리고 관록도 없어 보였고 심지어 머리도 염색한 상태라 처음 보면 제대로 된 변호사로는 안 보였다. 게다가 핸드폰으로 수영복 차림의 여성을 보고 있었으니까 분명 나라면 좋은 먹잇감이 될 거라고 생각해 여자는 나를 타겟으로 삼았을 것이다. 여자는 도망치려 문 쪽으로 향했지만 전철 안은 사람이 많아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다. 기분 탓인가 전철 안 승객들이 나에게 협력해서 여자를 도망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았다. 도망쳐도 소용없습니다. 역에서 내리면 거기에 있는 감시 카메라로 당신을 바로 찾아낼 수 있으니까요. 날 속인 거였어? 정말 최악인 남자야. 라고 여자는 소리치기 시작했지만 도대체 내가 뭘 했다고 그러는 건지. 그 후 바로 타이밍 좋게 다음 역에 도착하여 나는 그 여자와 내려 역무원과 함께 여자를 경찰서로 연행했다. 전철에서 함께 내릴 때 다른 승객으로부터 잘했다. 힘내요. 역시 변호사는 대단하다니까. 라는 말을 들었다. 무슨 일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라며 명함을 받고 싶다는 남성 승객도 있어서 명함을 건네주며 사건에 휘말리게 되면 바로 연락 주세요. 형사사건은 속도가 생명이라 라고 말하고 전철에서 내렸다. 그 후 감식반으로부터 조사가 이루어지고 나의 무죄 결백은 무사히 증명되었다. 게다가 이 여자는 합의금을 목적으로 과거에 3번이나 치안 피해를 신고했다는 기록이 나왔다. 여자는 이 방법으로 돈이 벌리는 것에 쾌감을 느껴 몇 번이고 반복하게 된 것이다. 하지만 이번에 나를 타겟으로 한 것은 큰 실수였다. 자업자득이란 바로 이런 것이며 여자는 지금까지의 사기 행위까지 더해져 징역형이 선고되어 인생이 망해버렸다. 이러한 합의금 사기는 적발된 것도 많지만 그럼에도 치안 원죄의 피해는 줄어들기는커녕 매년 증가하고 있다. 남성 측도 언제 자신이 피해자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만약을 위해 확실한 지식을 가지고 있길 바란다. 그리고 그런 상황이 된다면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하길 바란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 영화의 주인공과 같은 원죄 피해자가 줄어들기를 기도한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